아이고, 김용태가 여러분 일 등 했습니다. 일 등. 김용태가 뭘로 일 등을 했나요? 정치 자금으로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법카 같은 걸로 청담동 미용실을 무려 팔십삼 회, 여든세 번이나 이용하면서 정치 자금을 이백이십만 원을 썼다는 거 아닙니까? 그 해에 미용실로 <laughs> 정치자금 쓴 국회의원 일 등, 넘버원 김용태가 됐습니다. 근데 김용태, 와, 놀랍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자기 머리 손질 하는 거를 정치자금으로 씁니까? 김용태는 첫째, 나 이재명 레벨이야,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닐까요? 이재명이가 일제 샴푸 살려고 청담동에 있는 미용실 같은 거 사람 보낸 거 누구나 아는 거 아닙니까? 정치자금 카드, 이거 법카입니다. 그러니까 이재명이하고 똑같은 똑같은 놈이라는 얘기죠. 두 번째, 국회 안에요. 남자들이 이렇게 남성 의원들이 목욕하고 또 이러는 곳에 이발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헤어드라이, 뭐 카트, 이발, 그분들 솜씨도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밖에서 이 이발관 안 다니고 국회 이발소를 이용하는 남자 의원들 많습니다. 그런데 용태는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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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담동에서 팔십삼 회나 이백이십만 원 들여가지고 미용실에서 헤어카트한 이유가 뭘까요? 헤어드라이하고 나 연예인? 이제 정치인은 연예인이야. 뭐 이런 마인드 있는 거 아닐까요? 세 번째, 아니 김용태는 나한테 투자할게, 정치 자금으로 투자할게, 뭐 세미나라든가 뭐 연구라든가 여러 가지 자료 구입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내 얼굴, 내 머리, 여기에다가 투자하는 게 최고의 정치 자금의 용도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. 그러니까 용태는 머리로 정치한 게 아니라 얼굴로 정치한 겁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용태는 가오가 빠지죠?